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봉독하신 본문에 의해서 노아 목사님의 신앙, 이제 일곱 번째 신앙, 샬롬의 복 받는 신앙에 대해서 오늘로서 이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짝된 말씀으로 창세기 24장 1절과 25장 1절 이하 말씀으로 먼저 우리 찾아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몇 장이라고요? 창세기 24장 1절과 그리고 25장 1절 이하. 성경 30페이지 마태복음 아니 창세기 24장 1절 시작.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자, 이제 한 장, 두 장을 넘기시면 25장 34페이지에 자, 1절로 우리 다 같이 자, 봉독을 하겠습니다. 9절까지 시작. 아브라함이 후처를 취하였으니 그 이름은 그두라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고 선지자 목사님께서 아브라함도 목사님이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 아니고 누구라고? 지난 시간에 샬롬의 복받은 상고한 욥도 선지자고 목사님이었어. <clears throat> 그런가 하면은 뭐 더 말할 것 없이 노아는 그래서 노아 목사님이 지금 샬롬의 복을 받은 것처럼 욥 목사님도 샬롬의 복 받았고 지난 시간에 상고했잖아. 야, 오늘은 아브라함 목사님이, 아브라함 우리의 조상으로도 알아야 되지만 또 아브라함 목사님으로도 알아야 된다니까. 그래서 24장 1절에 보면은 범사에 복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이 복이 샬롬의 복 중에 의인의 형통의 복이에요. 의인의 형통의 복. 의인의 형통의 복. 이해가시죠? 그래서 의인의 형통의 복 중에 뭐니 뭐니 해도 물질의 복부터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25장 1절로 가자고 우리 상고했지만은, 그래서 이거 25장 1절 이하에는 아브라함이 이제 사라가 세상 떠나고, 그리고 하가르 얄레를 떠니까는 이스마엘하고 쫓아내버렸어. 이해가지나요? 그리고 이제 사라하고 이제 살다가 사라가 세상을 먼저 떠났어. 그러니까는 이제 재혼을 했어요. 재혼을 누구하고? 그들하고 재혼을 해가지고 거기서 아들을 몇 명 낳았어? 6명 낳았어요. 6명. 그리고 그 아들 6명 중에서 이제 또 그 손자들 뭐 등등 좀 몇 명 써놨어. 야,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요. 다 이제 물질의 복을 지금 의인의 형통의 복 중에서 물질의 복부터 받아야 된다니까 그러네. 그래서 물질의 복을 풍성히 받은 아브라함이 다 그 여섯 그 서자들 있잖아요, 아들들. 서자 아들들에게 재물도 주고, 또 진짜 아들 이삭 있잖아요. 이삭에게도 주는데, 이삭에게는 지금 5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 모든 소유를 주었고, 그리고 6절에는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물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국으로 가게 하였더라. 그 이민을 보냈단 말이에요. 저기 동방에 이제 있는, 동국에 있는, 동방에 있는, 이제 그쪽에 있는 나라로 이민을 보냈는데 그냥 보낸 게 아니고 재물을, 돈을 줘서 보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진짜 소유는 딱 이삭에게 줬어. 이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종인데 1등 특등 가는 목사인데 의인의 형통의 복을 받아가지고 물질의 복도 이렇게 풍성히 받았다고 말이요. 근데 젊은 날에는 먹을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어디로 내려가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가지고 심지어는 누구까지 잡혀먹었어? 그 사랑하는 미녀, 사랑하는 1등 미녀였어요. 근데 그냥 잡혀먹었어요. 잡혀먹었어. 잠깐. 그래서 우리는 젊은 날에는 의인의 형통의 복을 못 받아가지고 그저 물질적으로도 풍성한 재물의 축복을 못 받는다 하더라도 나이가 많아가지고는, 그러니까 예수님 믿은 지가 오래되면 그 말이요. 오래되었는데도 그냥 의인의 형통의 복 중에 물질의 복도 못 받아가지고 구워먹고 둘러먹고 속아먹고 그러면 안 된다 그거요. 여기라 7절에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가 수가 높고 나이 많아 기운이 진하여 죽어 자기 열조로 돌아가매. 여기 보면 이제 강건의 복을 받은 아브라함이라는 말씀이요. 우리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그래요. 특히 인류 역사 마지막 때는 70뿐만 아니라 80 이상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은 예수 믿는 분들은 강건의 복을 받아가지고 아무리 못 살아도 80살은 먹고 이제 기운이 진해가지고 죽어야 되는 거예요. 기운이 진해가지고. 여기 아브라함 기운이 진해가지고 죽었어. 무슨 병 들어가지고 죽었어. 그래서 아브라함은 강건의 복을 받은 그런 복된 1등 특등 목사님이었다. 이렇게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특히 창세기 14장에 보니까 조카를 4개 부족, 북쪽에 4개 부족들이 포로로 잡아서 끌고 가고 있잖아. 그러는데 집에서 기르고 있는 이 그려 종들을 데리고 가서 그냥 앞장서서 가서 그것들을 다 무찌르고 조카를 위시해서 가족들 그리고 재물까지 다 뺏어가지고 와야 하나요. 그 아브라함은 강건의 복, 받은 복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브라함이 어디에 죽어서 이제 장사되었어요? 막벨라 굴에 장사됐잖아. 이 막벨라 굴은 예수님의 무덤의 그림자의 모형의 상징인 거예요. 막에다 굴어, 막게다 굴어. 가나안 5족, 6족, 7족, 8족, 12족 왕들을 죽여가지고 어디다가 묻었어? 그리고 막게다 굴은, 막게다 굴의 묘지는 둘째 사망 유황 불못으로 갈 자들의 상징하는 막게다 굴묘고, 여기 막벨라 그런 굴의 묘는 부활하신 지금 예수님이 지금 묻혔다가 부활했잖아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무덤의 그림자의 모형의 상징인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여기 막게다 굴에 장사되지 않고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이제 그런 신랑 예수로 구름 타고 공중에 재림할 때 부활해서 신랑 예수 맞이해서 천년세계 하늘나라 들어가서 신혼생활 천년 동안 하고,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영생의 복 받은 아브라함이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16장에 부자가 죽어가지고 음부에서 목이 말라서 고통을 당하는데, 나사로가 죽어가지고 부자가 음부에 가지 않고 그런 낙원에 갔는데 아브라함의 품으로 갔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1등 특등으로 낙원에 가 있다가 이제 예수님 공중에 재림할 때 부활해서 신랑 예수님 맞이해서 천년세계 하늘나라로 들어가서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된다는 말씀 아니요. 샬롬의 복 받은 아브라함의 신앙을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상고에서 안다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자, 첫째, 샬롬의 복 받은 복음을 듣고 믿은 아브라함의 신앙을 가졌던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샬롬의 복을 받을 복음을 듣고 믿는 신앙을 가진 아브라함. 자, 갈라디아서 3장. 갈라디아서 3장 그 앞절부터 읽어야 되지만, 자, 8절에서 자, 신약성경 304페이지 304 갈라디아서 3장 7절에서부터 다 같이 예, 봉독하겠습니다. 8절부터 시작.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여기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샬롬의 복받을 복음을 듣고 믿는 신앙을 가졌단 말씀이요. 자, 8절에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에 미리 알고 의인의 지금 의인이 되어서 샬롬의 복받을 지금 이방인들도 받고 그런데 아브라함이 먼저 받겠다. 이제 그 말씀인데 쭉 보면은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 있는 아브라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거 이제 구절에 이제 이방인들 이제 아브라함이 믿는 그 믿음을 가지면은 이제 아브라함이 받은 복을 받는데, 여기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지금 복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복받게 한 이 복이 샬롬의 복이에요. 샬롬의 복. 야, 그럼 복음이 뭐요? 그럼 복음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복 받으라는 소식이 복음 아니요. 복 받으라는 소식. 이거 아니라 복복자 소리음자. 복 받으라는 소리, 복 받으라는 소식. 영어로는 good news, good 복, 뉴스 소식. 복 받으라는 소식이 여기 한문으로는 뭐야? 복복자 소리. 영어로는 good news, 복 받으라는 그런. 야, 그러니 복 받으라는 이 소식이 바로 샬롬의 복 받으라는 소식이란 말이요. 그거를 이 복음의 실체는 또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서 샬롬의 복, 세 가지 복을 받으라는 소식이 바로 복음이란 말이요. 자, 보자고. 마가복음 1장 1절. 마가복음 1장 1절. 복음은 복받으라는 소식인데 그것은 예수님을 믿어서 샬롬의 복, 응? 이 세상 떠나서는 지옥 안 가고 천국 가서 영원히 사는 복, 그리고 이 땅에서는 의인의 형통의 복과 강건의 복, 이 세 가지 복이라니까 그러네. 야, 그래서 야고보, 마태복음, 마가복음 1장 1절 다 같이 찾아 읽으셔. 시작. 야, 거기는 마가복음은 누구에 대해서 썼어요? 마태복음은, 누가복음은, 요한복음은. 사복음은 다 예수님에 대해서 특히 기록해놨잖아. 유대 땅에 오셔서 복음 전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해놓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 아니야. 그런데 그 서두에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마가복음의 쫙 서두에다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복음의 실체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란 말 아니에요.
자, 로마서 1장 2절. 로마서 1장 2절. 다 읽으시자고 시작. 야, 거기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누가? 마가가 그랬단 말이요. 마가를 통해서 그 선지자는 어느 시대 선지자야? 구약 시대 선지자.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어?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잖아요. 천국 복음, 나를 믿어서 샬롬의 복 받으라고 전했잖아요. 유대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십자가에 죽고 가신 뒤에 마가는 그 예수님이 복음의 실체라고 마가복음에 써놨는데, 지금 사도행전 2장, 아니 로마서 2장, 1장 2절에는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랬단 말이야. 유대 땅에 탄생하셔가지고 3년 반 동안 나 믿어서 샬롬의 복을 받으라고 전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가시기는 고사하고 예수님 마리아 뱃속에 잉태도 오기 전에 구약의 선지자들이 벌써 그런 복음의 실체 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그때.